라미가 <laughs> 아리랑 리듬에 맞춰서요, 지금 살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리랑 리듬을 좋아하는 라미 소녀 춤추고 있죠 지금. 라미 소녀 지 엄마 다리 사이에 딱 앉아가지고. 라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미 사랑해요. 사랑해요. 라미 I love you. I love you. 라미가 이렇게 달라집니다. 어제 공항에서 나를 버리고 간 엄마는 버리고 간 것이 아니란다 아가야. 라오스 아가야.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옷, 좋은 음식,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기 위해서 엄마는 잠시 한국을 다닐러 간 것이란다 아가야. 우리 미녀 아리랑처럼 엄마가 버리고 발병나기 위해서 한국 간 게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해준단다 라오스 어린이야. 어제 그 영상을 안 찍기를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픈 것들은 자꾸 보면요 마음이 시리고요. 마음이 시리면 우리 스스로도 우울해지기 때문이죠. 네, 우리 네 분 가족들 한국 출발시켜드리기 위해서 공항에 왔는데요. 오늘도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라오스 분들 중에서 한국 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자기 엄마가 한국 가는 거를 아직 모르는 듯한 애기 엄마, 여기 지금 청바지 입고 분홍색 가방을 메고 있죠. 애기 엄마가 한국을 가는데 애기는 모르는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딸내미가 어디 갔지? 엄마 옆에 붙어 있었는데. 어, 공항에 나올 때마다 그런 모습을 보면 마음이 짠해집니다. 한국으로 왜 가는지는 너무 분위기가 지금 침울해서 물어보지를 못했습니다.
그 꼬마 녀석 나오면 다시 영상 이어가 볼게요. 어, 요즘은 공항 나오기가 직업상 가끔 나와야 되는 것은 틀림이 없지만, 어, 라오인 분들의 어린 자녀와 아가를 떼어놓고 한국으로 떠나야만 하는 아기 엄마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 공항 나오기가 왠지 두려워집니다. 제 머릿속에 라미와 나와 라미 엄마와의 이별이 만약에 그려진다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만감이 클로즈업 되면서 이런 모습의 라오스 분들을 만나면 이제 곧 다가올 그 이별의 시간에 대해서 너무 너무 마음이 무거워지고 부담이 됩니다. 제 마음 이해하시겠나요? 일단 이 층으로 우리 네 가족이 올라가 계신 곳으로 저도 향해 봅니다. 저 Immigration International Departure라고 쓴 대로 들어가시면 이제 한국으로 출발하시는 거거든요. 아휴, 오늘도 그냥 남자들만 잔뜩 왔다 가네요. 할아버지 손님들만. 왜들 그렇게 할아버지 남자 손님들만 오시는 건지. 그렇게 좀 남자들의 천국이 아니라고 외치고 있건만 말이죠. 네, 어제 공항에 그 이후 장면은 제가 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마음이 아픈 현장이 펼쳐졌기 때문이죠. 일 층에서 엄마가 떠나는지를 모르고 있었던 네 살짜리 여자아이가 엄마를 붙들고 우는 모습에 지난번에도 그 비슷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괜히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마음을 어둡게 해드릴까봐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몸에 골아 떨어졌는데 아침에 나와보니 또 비가 내리고 있네요. 태풍 힌남노? 힌남노? 지금 한국을 강타하고 사라나 매미보다도 더 강력한 태풍 힌남노는 라오스에 있는 지명을 본딴 겁니다. 세계 각 기상청 회의를 해서 각국에서 이름을 한 번씩 붙이게 되죠. 힌남노는 라오스에 있는 자유 국립공원 이름입니다.
힌남노가 한국을 조용히 비켜가 주었으면 하는 염원을 제 조국 대한민국 쪽을 향해서 기원 드립니다. 제발 그냥 지나쳐 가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 왕이 얘기했듯이 그냥 다 지나간다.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그리고 어저께 제가 영상을 하루 쉬었잖아요. 어우, 좀 힘들더라고요, 투어가. 그래서 영상을 편집하고 찍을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하루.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애교로 봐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개인 카톡이 왔어요. 어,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라오스의 유튜버들끼리 콜라보를 해서, 그러니까 같이 출연해서 서로의 구독자들에게 이제 그 영상이 같이 나가게 되니까 그 전에 보지 않았던 분들도 그 영상을 보고 그 유튜버의 구독과 좋아요, 시청을 누르게 되니까 구독자 수가 급격히 늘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은 분들이 유튜버로 성장을 하는데 서로 힘 합쳐서 콜라보를 하는데 왜 히트맨님은 유독 라오스 요정님 영상에 한두 번 비친 거 외에는 분명히 다 알만한 라오스의 같은 유튜버들인데 콜라보를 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그렇게 하면 구독자 만 명, 이만 명 금방 붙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예, 고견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 나름 소신이 있죠. 그 선행 유튜버님들이 뭐 오만, 육만, 칠만, 뭐 십오만 갈 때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분들과 같이 출연을 해서 일시적으로 그분의 구독자가 다른 쪽으로 공유되고 구독 시청해 주실 수는 있겠지만 그분들끼리는 컨텐츠의 색깔이 다 비슷해요. 도네이션 하는 유튜버님들, 라오스 현지 생활을 정화, 전하는 분들, 저하고는 컨텐츠가 아주 안 맞죠. 저는 제 일상생활 속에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다소 정의롭지 못한 것들이 보이면 그것을 성토하고 어, 나름 한국에 계신 구청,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에게 알려주는 컨텐츠 유튜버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야기 위주의 유튜버고 다른 유튜버님들은 영상 위주의 유튜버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길 된다 할지라도 제 소신과 제 색깔을 가지고 하루에 구독자가 한 명이 늘어나던 두 명이 늘어나던 또는 오늘 구독자가 두세 분이 줄, 줄었다 하더라도 저는 그냥 제 색깔 제가 정한 컨셉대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유명한 유튜버님들이 하는 영상에 제가 쉬운 말로 곁다리 껴서 나오는, 그리고 제 영상을 슬, 제 영상을 슬쩍 홍보하는 그런 콜라보는 안 할 겁니다. 누가 알아요? 또 제가 유명해지면 다른 유튜버님들이 저한테 찍자고 찾아오면 그때는 모르겠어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저는 제 my way를 가려고 하니 변함없이 후원하여 주시옵소서. 제 깊은 속뜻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비가 오고 나름 촉촉한 하루가 시작이 됩니다. 아리랑 달려요, 달려요. 예, 오늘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지나면 한국에서 제 지인 동생이 옵니다. 우리 주천사님이. 그 지금 준비하러 다니느냐고 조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엔티엔에 오늘 날씨는 흐리고 비가 한 두 번 쏟아지고요. 한반도 태풍 영향, 힌남노? 힌남노? 그 녀석이 라오스 이름 달고 지금 한국에 가서 맹위를 떨치려 하는데 여기는 지금 잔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히트맨은 그냥 제 할 일, 제 하고 싶은 이야기, 제 눈에 보이는 것, 어, 공익을 위해서라면 한마디씩 전하는 유튜버로 남고 싶습니다. 갑자기 구독자를 늘려서 수익을 창출하고 광고 수익을 보고, 예, 그런 쪽은 천천히 생각하고 있답니다. 오래간만에 아리랑 음악을 들으니까 저도 그간 쌓인 스트레스를 확 풀고 생산적인 생각과 건전한 일들, 기쁘고 좋은 것들, 라미와 깔깔깔깔 방콕의 안선배님의 너털웃음 허허허허 듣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집으로 이제 잠깐 들어갔다가 또 오후에 나갈 겁니다. 비엔티엔의 정오의 한가한 모습을 전해드리면서 아리랑 선율의 이야기를 했습니다.